여러분, 오늘은 제 생일이거든요. 방금 카톡 들어가 봤거든요. 연락 온 게 2개밖에 없네요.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laughs> 오늘 약속도 없고 아무것도 일정 뭐 딱히 없거든요. 특별할 거. 그냥 평소 일상 그대로 보낼 것 같아서 재미있을지 모르겠어요. <laughs> 아, 왜 이렇게 꽉 껴 보이냐? 아, 꽉 끼긴 해. 이거 고딩 때 산 거거든요. 근데 이거 뭔가 아까워서 계속 못 버리게 된단 말이에요. 이거 진짜 그 당시에 비싸게 주고 산 건데. 아, 아침밥을 먹어야 돼요. 아침밥 아니지, 아점이지. 마늘. 오늘따라 거품이 왜 이렇게 많이 생기지? 불안하게? 아, 나 계란 하나 버렸네. 야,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아, 왜 불러? 아침부터 너무 많이 먹었어. 씻고 나왔고 제 코에 또 버튼이 생겼어요. <laughs> 초록색 컨실러로 조금 가렸거든요. 제가 그래도 케이크 하나 못 받을 정도의 사람은 아니랍니다. 엄마가 사준. 이거 하나만 좀 먹자. 뭐냐? 티라미수 케이크. 아니, 이거 <laughs> 챌린지 어떻게 하는 거야? 오. 그러니까 내가 내 자신한테 항마력이 딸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저의 할 일은 방통대 수업 하나 듣고 공부하는 겁니다. 그 1학년 2학기 전공 과목인 컴퓨터과학 개론을 이제 듣고 있거든요. 1학기 때 들었던 거랑 2학기 때 들은 거랑 수준 차이가 갑자기 확 나가지고 좀 어려워요. 어려워요. 그전에는 막 CPU랑 막 이런 거야, CPU 안에서 이런 걸 해였는데 CPU 안에서 이런 걸 할 때 어떤 처리가 되는 건지 그걸 프로그래밍으로 다 설명을 해주시는데 갑자기 너무 어려워졌어요. 미치겠어. 오늘 할당량인 강의랑 공부는 다 했고 편집을 해야 돼요. 이제 숏폼에 조금 도전을 해보려고 영상들을 찍고 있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쇼츠 올린 것도 다 롱폼의 중요한 포인트들만 짜집기 해가지고 이제 쇼츠로 올린 정도만 했었는데 아예 쇼츠 전용으로 찍으려고 하니까 무슨 주제로 찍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브이로그를 쇼츠로 담자니 길어질 수밖에 없달까? 나는? 뭔가 포인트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저는 뭔가 쇼츠 그런 것들은 특정 주제, 뭔가 특정 포인트가 있어야지 재미가 있다라고 느끼는데, 그러니까 일상 중에서도 뭔가 밥 해먹는 거만 찍던지 아니면 뭐 어디 놀러 간 것만 찍던지, 아 내가 이게 크리에이티브하지 못해서 그런가? 아 그래가지고 진짜 어렵더라고요, 쇼츠. 아 그리고 요즘은 또 TTS가 되게 유행이잖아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경아예요. 뭐냐? 나 누구 따라하는 거지? 드디어 한 개 업로드 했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원래 이렇게 유튜브 편집하고 장 보러 나갈 생각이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나만의 생일 파티를 할라 했었지. 장 봐와가지고. 근데 친구 한 명이 오늘 뭐하니에요? 그래서 그냥 집에 있어 라고 했는데 왜 약속 안 잡았냐 하면서 그럼 좀 이따 만날래 라고 해가지고 고민을 했단 말이죠. 오늘 유튜브 컨셉 뭐야? 어? 오늘 유튜브 컨셉 뭐야? 아싸, 아싸의 생일잔치 브이로그잖아. 그 컨셉에 충실할까 했다가 친구가 제 생각해서 나오라고 한 건데 또 안 나가기도 그런 것 같아서, 제가 올해는 정말 주변 지인들, 친구들한테 정말 신경을 못 썼어요. 올해 초는 회사에 집중하려고, 중반쯤은 멘탈이 깨지면서 제정신이 아니었기 때문에 약속을 피했어요. 올해 연말은 또 백수가 되어버려가지고 그래서 또 약속을 많이 안 잡고 있거든요. 백수니까. 그렇다 보니 올해 제 생일을 진짜 저는 잊고 지냈단 말이에요. 굳이 아, 나 생일인데 한번 얼굴 보자 이러진 말아야지 했거든요. 딱히 저도 감흥이 없고. 두 명한테 연락 오는 삶, 그리고 나오라고 해주는 한 명이 있는 삶, 이게 성공한 거다 이 말이야. 아, 그럼 나갈 준비하자. 아우, 나갈 준비하자. 아우, 진짜 나갈 준비하자. 제 개인기 중 하나, 눈 뜨고 거품칠 가능. 어, 눈 감았네. OOTD 너무 귀여운 걸. 랄랄랄랄랄랄라. 아, 토할 것 같아. 술 마셔야 되는데 토할 것 같아요.
안주부터 먹어야지.
야, 맛있겠다. 와, 때깔때깔.
오늘 몇 명이 축하해주러 온 거야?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 지금 얼굴 빨갛네? 아, 귀여워, 미친. <laughs> 너무 추워요. 아, 진짜 너무 추운데? 아, 당당히 가. 집 가야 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